더불어민주당 오늘 단식하신 의원님들도 계시고 시작하신, 그리고 이제 철야도 어제부터 시작하셨습니다.
네.
도무지 이해할 수 없는 윤석열의 구속 취소 사태에 대해서 검찰의 태도는 정말 이해하고 납득할 수가 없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검찰이 오늘 좀 전에 그 기사를 보니까 그 구속 일자를 계산하는 그런 방식을 날짜대로 하라고 다시 지침을 내렸다는 거 아닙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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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럴 거면 당연히 그 항고를 하고 문제를 따졌어야죠.
그렇습니다. 네.
윤석열한테만 특혜를 그대로 인정해주고 일반 국민들한테는 조금이라도 더 많이 가둬놓겠다라고 하는 그 심보, 정말 괘씸하고 못된 심보입니다.
네. 네.
아시겠지만 윤석열 지키기를 하려고 지난 70년 동안 지켜왔던 관행을 파괴한, 정말 윤석열 하나 때문에 이 나라의 모든 체계와 질서가 다 무너지는 느낌입니다. 정말 괘씸하고 윤석열은 정말 나쁜 사람입니다.
네.
계엄을 터뜨려서 국민들을 사실 절망에 빠뜨리고 나라 전체를 완전히 망가뜨렸는데 마지막까지 발악을 하면서 정말 국민들을 갈갈이 지켜놓고 국가의 시스템 전체를 완전히 망가뜨리고 있죠.
네.
군대도 망가뜨렸고 그 많은 장성들, 또 거기 협조했던 많은 영관급 장교들 인생에 씻을 수 없는 오점들을 남기게 만들었지 않습니까?
그렇습니다. 예. 예. 아니, 인생이 완전히 망가진 거 아니겠습니까?
네, 망가진 거죠.
예.
워낙 검찰을 고쳤을 수 없는 조직이었다고 생각을 했지만 이번 기회에 완전히 그 안에서 열심히 묵묵히 일하던 분들도 계셨을 텐데 검찰은 완전히 국민들로부터 이제 버림받게 된 되돌아올 수 없는 다리를 건넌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을 합니다.
네.
검찰총장 어저께 도어 스태핑하고 들어가면서 했던 발언 정말 치욕스럽고 모욕적입니다. 국민들을 얼마나 우습게 알았으면 구속 취소와 집행정지를 구분 못할 거라고 생각을 하고 혼용해서 이야기하면서 그 행태 자체가 너무 기만적이고 국민들을 모욕하는 그런 발언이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예. 예, 집행정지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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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본적으로 거짓말이었죠. 예.
완전 새빨간 거짓말을 한 심우정, 정말 천벌을 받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예. 자, 그래서 많은 분들께서 국회에서 심우정에 대한 탄핵, 그다음에 직위원에 대한 탄핵 이런 거 필요한 거 아니냐.
네.
물론 국민의힘에서 끊임없이 민주당은 또 탄핵이냐 이렇게 공박하지만 그래도 야당이 할 수 있는 최선의 조치는 해야 되는 거 아니냐라는 입장이 있습니다.
근데 당연히 규탄하고 그 사람들이 얼마나 문제가 있는지를 잘근잘근 씹어줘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심우정에 대해서 저희가 사퇴하라고 이야기를 하고 시간이 지나니까 하나씩 하나씩 그의 말이 얼마나 잘못됐는지, 그리고 검찰이 이중적 행태를 보이고 있는지, 그리고 국민들 기만했는지가 시간이 갈수록 달낱이 드러나지고 있지 않습니까? 또 검찰 안에서도 거기에 반발하는 여론도 생기고 심우정이 얼마나 나쁜 <laughs> 검찰총장인지, 그리고 윤석열을 위해서 조직 자체를 팔아먹은 행동이 얼마나 잘못된 행동인지가 낱낱이 드러나고 있는데, 저는 이런 과정들이 더 필요하고 그에 상응하는 조치가 국회에서 반드시 있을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네. 네.
네.
알겠습니다. 사실 지난 토요일 윤석열 석방 이후에 많은 국민들께서 실망하시고 또한 이러다가 탄핵마저 기각되는 것은 아닌가 걱정과 우려와 탄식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그런 국민들께 한 말씀 하시죠.
정말 많이 놀라셨을 것 같습니다. 윤석열 구속 취소, 사실상 법률의 이름을 빌은 탈옥이나 다름 없습니다. 범인 도피 행각에 검찰이 조직적으로 개입해서 그것들을 이제 이루어내는 건데요. 정말로 많은 분들이 혼란 그리고 불안, 대한민국 위기가 심화되고 있는 이 상황에 많이 분노하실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 사실은 답은 하나밖에 없습니다. 신속한 파면. 아마 헌재도 이 상황을 지켜보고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들고, 만약에 여기서 헌재가 제때에 파면 조치를 취하지 않거나 혹시나 기각을 하게 된다면 이 대한민국은 정말 완전히 망하는 겁니다. 권력에게 계엄 면허증을 발부하는 거랑 마찬가지거든요. 만약에 이번에 기각이 된다고 하면 2차 계엄으로 그치는 게 아니라 대한민국의 대학살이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절대 그것은 있을 수 없고, 헌재 재판관들도 보수 진보 상관없이 그런 부분들을 충분히 예상하고 계실 거기 때문에 저는 헌재가 8대 0으로 파면을 선고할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네.
그렇게 대기하기 위해서 힘을 모아서 잘 싸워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앞으로 광화문에 더 많은 의원들이 나와서 시민들과 함께 호흡하면서 윤석열의 내란을 완전히 종식시키고 윤석열 파면 될 때까지 끝까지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싸우도록 하겠습니다.
예. 아, 네네. 음. 네. 음. 네. 네.